이거 아세요? 잠실까지 20분 만에 갈 수 있는 6억대 초역세권 아파트가 있습니다. 주변 마을 환경과 호수공원까지 잘 조성된 곳인데요. 심지어 학교와 학원과 집 앞에 스타벅스까지 각종 편의시설이 가까이 있는 장점 있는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바로 구리시에 위치한 한성 3차 아파트입니다. 구리시 수택동 한성 3차 아파트는 1994년에 준공되었으며 총 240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20층 높이의 아파트이며 계단식 아파트입니다. 용적률은 234%입니다. 최근 거래 시세는 2025년 9월 기준으로 24평형이 6.2억, 전세가 3.31억으로 전세가율 53.4%의 구축입니다. 한성 3차는 장점만 있을까요? 301동, 302동 2개 동으로 이루어졌습니다. 나홀로까진 아니지만 300세대 이하의 작은 아파트입니다. 아파트 커뮤니티가 부족하고 주차에 어려움이 있습니다. 하지만 장자호수공원 옆 초역세권 메리트는 분명합니다. 차량을 주말 레저용으로 쓰는 잠실 출퇴근러에게 추천.